아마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겪을 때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수단이 무엇일지 고민을 하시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존재, 주변 사람들이 아는 용한 점집이나 무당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분들은 오히려 무속인들에게 찾아가면은 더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분들은 절대로 점집과 무속인들에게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사람에 여러분들이 해당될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지켜보시고 삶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지금까지 수천 명 이상의 공간을 컨설팅 해드리면서 정말 삶이라는 것이 각자 짊어진 무게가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풍수와 무속을 같은 영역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풍수는 자연의 근본 이치를 담고 있는 세상의 섭리를 다루고 있는 학문이자 이 삶의 철학입니다. 저희가 직접 만났던 분들 중에서 상당수 분들이 무속인이나 점집을 통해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지만은 뜻대로 풀리지 않으신 분들도 정말로 많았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라면 더더욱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몸에 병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특히 몸에 병이 있고 이 병을 낫기 위해서 찾아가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요. 질병이라는 것은 곧 마음의 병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유혹에 쉽게 휘둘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여러 논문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근대기와 일제시대까지도 이 무속에 대한 비판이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사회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질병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근대의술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시점이 얼마 되지 않다 보니 그 이전부터는 민간에서는 상당수로 이런 주술적인 행위 혹은 무속인을 통해서 그 질병을 치료하려고 하는 행동 양상들이 참으로 많이 드러났었습니다. 그만큼 이 무속에 대한 맹신이 어떤 개인의 질병을 넘어서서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생각을 할 만큼 당시 언론과 그런 지식인들이 강하게 비판을 했었는데요. 물론 현대에 들어서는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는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은 아픈데 치료는 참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많은 돈을 들여서 수술하긴 어려우니 어떻게든 조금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부적을 쓴다라든지 또 직접 찾아가가지고 굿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몸이 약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이런 곳에 갔을 때는 나쁜 기운을 묻어오기가 더 쉽고 그 병이 악화되면 악화됐지 좋아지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병이 났으면 그 병을 본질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을 해결해야 됩니다. 물론 현대적으로 풀이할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들어보신 것처럼 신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현대적으로는 해석할 수 없는 그런 병들도 분명히 있고 그것은 어떤 주술적인 부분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측면도 분명히 있을 거라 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대부분의 일반인들의 그런 병들이라든지 아픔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병원을 통해서 본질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가족 중에 약한 사람이 있는 경우입니다. 풍수지리에 있어서 그리고 양택이 아닌 음택에 있어서 더더욱 중요하게 생각되는 기운의 이치인 동기감흥으로 보자면은 기운과 기운은 항상 같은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뭔가를 물어보고 싶어서 점집에 무속인에게 가서 물어봤는데 여러분들은 건강해서 아무렇지 않을지는 모르나 여러분들 몸에 보이지 않는 그런 나쁜 기운이 묻어서 여러분들 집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생각해서 우리가 풍수 인테리어 소품 말씀을 드릴 때도 외부에서 누가 쓰던 물건 함부로 가져오지 말라라는 것도 유사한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셔가지고 몸에 붙어온 그 나쁜 기운을 집안으로 가져오게 되면은 집안에 있는 다른 약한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에게 그 기운이 옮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기운이라고 하니까 이상하게 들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감기 바이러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집안에 건강한 사람이 몸에 붙어서 가져와서 집안에 있는 다른 약한 가족원들에게 퍼뜨리는 것과도 같은 거죠. 특히 자녀분들 좋은 대학 보내기 위해서 우리 자녀 결혼 잘했으면 싶어가지고 부모님들이 무속인이나 점집에 찾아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질문도 하시고 부적도 받아오셔가지고 집으로 기쁜 마음으로 오시지만은 설령 그것이 여러분들이 나쁜 기운의 매개체가 돼가지고 집안에 있는 자녀들에게 오히려 나쁜 기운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역할, 그런 측면이 있다라는 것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계신 분들일수록 더더욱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마 이런 분들은 어디에라도 가서 의지하고 싶고 어디에 가서라도 내 말을 털어놓고 싶으실 겁니다. 그리고 상당히 마음이 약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변의 작은 유혹에도 넘어가기 쉬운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차라리 그렇게 드리는 비용 5만원, 10만원 혹은 그 이상의 돈들 그냥 아끼셔가지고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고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마인드를 고칠 수 있는 좋은 책을 사서 읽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한 분이 카톡으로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요즘 삶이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할 수 없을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여기 일일이 답변을 드리진 않습니다. 저희는 풍수 컨설팅 회사이고 풍수와 관련된 부분으로서 자문을 해드립니다만은 제가 궁극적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삶이 힘들 때일수록 더더욱 더 그 개선점에 대한 부분은 현실적으로 접근하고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거는 오히려 의미 있는 책 한 권, 의미 있는 따뜻한 식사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풍수와 관련된 자문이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무속인 분들에게 찾아가셔가지고 어디로 가면 좋을지, 그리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어떨지 여쭤보시곤 합니다. 물론 용한 무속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집안에 일어나는 일을 훤히 꿰뚫어 볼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오고 저희 위에 분들에게서 배워오고 들어온 걸로 봤을 때는 그런 무속인들이 어떤 자연에 대한 부분, 풍수에 대한 부분을 모두 다 맞출 수는 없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어떤 대단한 신이 있다 하더라도 풍수, 즉 자연의 신만큼 대단한 신은 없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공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면 공간과 관련된 전문가를 찾으셔야 되는 거지, 어떤 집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부적을 붙인다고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구슬한다라고 해서 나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끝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얘기하면 무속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은 전 절대 무속인이라든지 점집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풍수와 관련된 대척점 혹은 이것을 악용해서 힘든 사람들을 더 괴롭게 만드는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점집에 가서는 안 될 사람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도 예전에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여러 군데 찾아다녀 보기도 했고 사주도 많이 보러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절대 삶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힘들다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은 지금 이 순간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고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단 하나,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세상의 이치들, 자연의 흐름을 의지하고 그 자연의 순류에 올라타서 살아갈 때 더욱더 편안하게 삶을 잘 경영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 그 점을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지금 너무나 삶이 힘들다 느껴지시고 너무나 오래도록 어떤 문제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신다면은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는 분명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암흑 속에서는 분명 그 뒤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빛과 태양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 그 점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묵묵하게 잘 견뎌내시고 여러분들의 빛나는 미래의 날들을 위해서 하루하루 잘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